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는 벌크업이 아닙니다. 저맹그로 이렇게 몸 불리는 거 있죠? 이거는 그냥 살찌우기입니다. 벌크업 하려고 하면은 제대로 해야죠. 여러분들, 오늘은 벌크업 제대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벌크업에 대해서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근육량을 빠르게 늘리는 거를 벌크업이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우리 몸의 지방이 일부분만 안 빠지듯이 우리 몸의 근육도 근육만 늘어나지는 않습니다. 근육이 늘어나면서 지방도 같이 늘어납니다. 반대로 얘기해서 지방이 늘면은 근육도 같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뚱뚱하신 분들이 근육량도 많습니다. 빠르게 근육량을 늘리려고 보디빌더들이 비시즌에 벌크업이라는 걸 많이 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저처럼 이렇게 몸 불리는 거는 벌크업이라기보다는 그냥 살찌우기, 살크업입니다. 이거는 옛날식입니다. 옛날식. 옛날 보디빌더들 보면 니 프리스트나 제이 커틀러처럼 이렇게 식단 잘 안 지키고 급격히 정크푸드 같은 거 먹으면서 살 찌웠다 빼면은 몸 불리기 전이랑 똑같습니다. 빼보면은 근육량이 일 킬로그램도 안 늡니다. 오히려 나중에 다이어트 할 때 힘만 더 듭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급격하게 살 찌우는 식으로 벌크업은 잘 안 합니다. 왜? 왜 안 하겠어요? 효과가 없으니까 안 하는 겁니다. 체중이 막 한 달에 십 킬로그램씩 급속하게 늘어나면은 근육이 늘어나기 전에 지방이 먼저 생기기 때문에 근육이 생길 자리가 없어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지방이 흘러내립니다. 이 겉에만 지방이 흘러내리는 게 아니고 내장 지방, 이 안쪽에도 지방이 굉장히 많이 쌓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몸이 무거워지니까 일상생활 하는데도 굉장히 힘들어지고 운동하는 데는 더 힘들겠죠. 근육의 회복 속도도 당연히 더 느려지고, 보디빌더들을 흔히 도시의 수도승이라 합니다. 몸의 근육을 만들려고 하면 운동, 휴식, 영양 이 세 가지를 정말 제대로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뭐 머리 깎고 절에서 도 닦는 스님도 아닌데 뭐 시즌에야 시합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식단을 잘 지키겠지만 비시즌에는 힘들죠. 그래서 벌크업이라는 핑계로 막무대 갖고 이런 식으로 살크업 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옛날 방식이고 요즘 빌더들은 이런 식으로 살크업 안 합니다. 요즘에는 김강민 선수처럼 비시즌에도 다리가 다 갈라지고 복근이 선명할 정도로 시즌 몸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잘 유지를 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빠르게 근육량을 늘리느냐? 너무 조급해하면 안 됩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 몸이 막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거, 그거는 사실상 힘듭니다. 불가능이라고 얘기하기까지는 그렇지만 진짜 진짜 힘듭니다. 타고난 사람 아니면은. 저처럼 살이 쪄 있다가 살을 빼면은 몸이 빠르게 변하겠지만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 근육량이 적은 상태에서 근육량이 빠르게 많아진다? 이거는 굉장히 힘듭니다. 타고나지 않으면. 논문 같은 거를 보면은 일 년에 늘릴 수 있는 근육량의 한계가 오 킬로그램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사람들마다 다 천차만별이고 어떤 사람들은 오 킬로그램 이상 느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오 킬로그램 이하 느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운동을 지속적으로 오래 열심히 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근육량 일 킬로그램 늘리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운동을 열심히 계속 한다고 근육량이 계속 늘어난다면은 헬스장에서 사십 년 이상 운동한 할아버지들이 몸이 제일 좋아야 되겠죠. 그 할아버지들은 운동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근육량만 늘린다는 린매스업 같은 경우에도 직장인 분들이 따라하기는 정말 힘들기 때문에 결국에 여러분들 정답은 시간입니다. 시간. 사실 빠르게 근육량을 늘릴 수 있다 이런 걸 얘기해 드려야 되지만 그런 건 없습니다. 너무 조급해 하지 말고 한 서너 달 운동했는데 몸에 변화가 없다고 막 극하지 말고 어차피 여러분들 운동 취미로 하는 거잖아요. 즐기면서 일주일에 많이 하면은 뭐 오, 육 일 하고 적게 하면은 사 일 정도 운동을 하면서 우리 몸의 근육량이 제일 많은 하체 운동 위주로 많이 해야지 빠르게 근육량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thrust 같은 전신 운동이 우리 몸의 근육량을 빠르게 늘려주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에게 이 thrust는 기본입니다. 기본. 근육량을 빠르게 늘리려면은 팔이나 복근, 어깨 요런 작은 근육 운동 위주로 열심히 하지 말고요. 큰 근육인 하체나 전신 운동이 thrust 이런 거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식단도 하루에 네 끼 정도 먹는다 하면은 세 끼는 깨끗하게 먹고 한 끼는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즐기면서 하세요. 즐기면서. 그리고 웬만하면 혼자서 운동하지 마시고요. 솔직히 운동은 진짜 배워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혼자서 운동하면은 내가 운동을 잘하고 있는지 틀린 자세로 운동하는지 전혀 몰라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 이 보디빌딩식 웨이트 트레이닝, 몸을 만드는 웨이트 트레이닝은 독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열심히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제 다이어트 영상을 보고 살 빼기 전이 훨씬 좋다, 뭐 로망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뭐 마동석이나 제가 살 빼기 전인 그런 큰 몸인 로망이 아니라면은 급격하게 살 찌우는 그런 살크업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다이어트 할 때 괜히 힘만 듭니다. 참고로 이제 저는 살 안 찌울 겁니다. 요즘 아침 공복에 칠십육에서 칠십칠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최종 목표는 칠십오까지 빼는 겁니다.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빼고 조금 살 찌워 가지고 팔십이 킬로그램, 공복 팔십이 킬로그램 정도로 유지할 겁니다. 살 찌워봤자 몸만 무겁지 아무것도 좋을 게 없어요. 아무것도. 점진적 과부하가 될 수 있게 고중량으로 운동하는 게 근육량을 가장 빠르게 늘려가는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뭐든지 기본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살크업 하지 마시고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열심히 운동하시면은 근육량은 늘어날 겁니다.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끝!